아, 개는 무니까? <laughs> 어. 그러네. <clears throat> 이런 거는 못 가져가나요? 내가 들고 가서 집에다 놓고 싶은데. 여기 왜 발소리가 들릴까? 아. 겹치는 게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네. 이거 두 개도 팔면 됐는데. 가자. 나도 개니까 건들면 물 거야. 바로 묻어 뜯어버린다. <clears throat> 여기에 프레임을 하나 세워두는 게 나을까? 불안한데. 이제 지옥의 시작입니다. 요 안에 엄청 많을 거야. 그 저기 있는 경찰서랑 구조가 똑같다면 여는 순간 어? 아! 안 내렸다. 아, 스, 스위치 안 내렸다 저기. 아, 점프 못하는데? 천천히 가지 뭐. 니들이 개맛을 알아? 안 나오네? <clears throat> 어? 천장! 근데 제가 총이 없어요. <laughs> 총이 없습니다. 총알은 있는데 총이 없어요. 결론은 빠따로 때려야 된다. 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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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. 요게, 요게 빠따야 이 자식아. 내려와 인마. 내려와. 안 내려와? 좋았어. 알로에 하나 생, 아, 없지. 아, <laughs> 없어. 화염병 하나. 일단 다 까. 여차하면은 저기 상점 가지고 다 팔고 오면 되지 뭐. 바로 뒤니까 R R R 다 찾는데? 잠 뒤가 좀 싸한데? 아닌가?
이 분 뒤에 다 났는데, 아, 생각해보니까 지금 상점이 문을 닫았구나. 두 시간 뒤에 문을 여네? Reloading! 어, 뭔데? 못 봤어. 어, 보물이네? 보물이다. 지금 버릴 만한 거 버려야겠다. 안 되겠다. 그래서 제일 쓸모없는 게 뭘까요? 점토는 흙 파서 구할 수 있으니까 냅두고, 어... 섬유, 깃털, 화살촉이요? 화살촉? 어, 분해가 되나? 어, 되네? 어, 잠깐만, 다시 주워 먹어봐. 분해되는 거 다 분해하면 되겠다. 이런 것도 되나? 어, 되네? 너 이걸 왜 인지 알았을까? 화염병은? 안 되네. 신발. 이거는 분해. 분해 분해. 어차피 화살 안 쓰죠? 그 다음에 요놈은 버려. 이것도 분해가 되네? 분해. 분해를 하고 싶은데 공간이 안 나온다. 한번 파밍. 아주 좋아. 다 찾았어. 읽고 수락. 알로에 하나 떴고, 어, 가면 되겠네요. 근데 뭐 좀 좋은 게 안 나왔네? 다 그저 그런 그저 그런 것들만 나왔네? 어, 아쉽다. 총 같은 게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여기서 총이 나왔으면 방금 좀 쉽게 잡았을 건데 총이 안 나와가지고 뭔 고생이야 이게. <clears throat> 자판기. 오케이, 갑시다. 한 삼십 분 뒤에 상점이 문을 여네?
어쩜 서점 같은 게 단 하나도 없을까? 이거는 무슨 캠핑 마트 같은 느낌? 음, 버려. 집에 갑시다 그냥. 안 되겠다. 차 박살나는 게 여기 있네. 오일 좀 캐고. 아야. 싸가. 어! 왜? 아! 침을 뱉었구나. 아, 여기 어디야? 못 나가. 저 개자식 저거. 저 우리 집 어디지? 아, 저 보물 캐려면 또 땅 파야 되는데? 몇 미터야? 아, 바로 앞이다. 이거 먹고 집에 가서 뭐 딱 거시기 하면 되겠다. 아홉 시네? 아니야, 너무 멀어. 집으로 돌려. 안 돼. 너무 멀어. <clears throat> 제발 기름 좀 안전하게 캐게 좀 건들지 좀 마라. 기름 채우고. 기름을 어어어어어어 어 방망이가 아닌 걸로 잡았는데? 저걸로 찝어버렸나봐 살을. 지금 가자. 경험치를 좀 채워야 되니까 잡아놔야지. 아, 곧 있으면 렙업이네. 이거 못 참지 이러면? 아이고야. 철관이 지금 안 들어가서 다 쌓이는데?
왜? 아, 아우 그냥. 아, 싸대기 맞았어. 아, 기분 나빠. 공간이 나오잖아. 어, 기름이 왜 안 되지? 기름이 털렸나? 있는데? 설마 공간이 없다고 안 먹어지는 거야? 요거는 분해. 왜? 집어넣어. 됐다. 아, 스프링 하나가 비어 있었네? 아! 기름이 요 기름이었네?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걸로도 혹시 할 수 있나? 아, 안 되는구나. 차를 운전할 수 있는 그 연료가 되는 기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기름이었네? 정말 기름. 길 따라서 한번 가죠? 저까지 이어진 길이 아마 이쪽으로 연결이 된 것 같은데? 여기까지는 없으니까. 지금 이렇게 산책로를 따라서 하나가 있긴 한데 여기 중간 어디쯤에 있을 것 같은데? 원유? 화학 작업대에서 기름으로, 아, 정제를 하면 쓸 수 있어요? 어. 읍스. <clears throat> 일단 쓸 수 있는 것만 알았으면 됐다. 근데 화학 작업대도 없는데 <laughs> 생각해보니까. 어, 코요테구먼! 점프컷!
뭐가 겁나 많이 나오네? 아, 이 큰일 났다. 피가, 아, 몰라, 써버려. 분해. 일단 요것들은 많으니까 굳이 또 챙겨갈 필요가 없죠? 갈 수 있는 건 다 갈아버리고. 됐어. 공간이 너무 많이 비었는데? 아, 분해하고 있구나. 오케이, 출발! 이제 동물 하나 또 보이면 좋겠는데 집에 가서 밥 만들 수 있으니까. 보자. 어디 큰, 큰 놈 하나 없나? 곰탱이 말고. 일단 렙업을 해야 돼. 닭돌기 하나 있다. 길이 이쪽인데 조, 곧 나와야 되는데? 저기 산책로가 보여야 되는데 이제 곧. 그러면은 이쪽으로 붙어서 가야 되죠? 흐아! 어디야? 어디야? 아, <laughs> 안 보여. 여기 어디 있을 건데? 일자로 뚫고 갑시다. 이게 빠르겠다. 레벨업 좀 하고 스킬 올리고 퀘스트 등급 오르면 템도 그만큼 좋아지고. 오케이. 나름 잘 뜨는 것 같은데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? 괜찮은데 나름? 이거보다 더 좋게 뜬다는 거죠? 아주 좋아. 이 짝으로 그냥 쭉 꽂으면 되는데? 이쪽으로? 아, 이쪽 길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든 될 것 같기도. 아, 찌에. 오케이.
그래, 뒤로라도 가. 저 자빠지면 다 죽어. 어! 오케이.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. 생존 난이도 등급 한 사백 정도 되면은 파밍을 하는데 사... 와, 여기 뭐야? 어디 산장 같은 게 하나가 있... 아, 일로 통하는 길이구나. 저 산책로가 이쪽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었네? 이쪽으로 가는 거였구나. 내 등급이 지금 빵꾸가 난 거구나. 요 X표는 뭐지? 뭐야 이 X는? 점점 커지는데? 뭐지? 뭔가 불안한데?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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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설마 안 좋은 건 아니겠지? 설마? X 모양이라 좀 불안하긴 한데 궁금하니까 가봐야겠다. 아오, 제발 돌지 좀 마. 여기 어딘데? 완전 좀 진해지고 커졌다. 다 왔다. 뭐가 있는 거야 대체? 바로 진짜 앞인데? 여기. 얘는 아닐 거 아니야. 더 가야 돼. 자네는 누구인가? 뭔가 숨겨진 보물이 있나 여기? 이쪽인데? 일단 뒤로 빼두고 일단. 어디야?
보물상자는 저기 있는데요? 이거는 다른 거 아닌가? 아! 가지가지하네 진짜. 아까 봐서 표기가 됐다? 그러면 안 캐도 되는 건가요? 의미가 없나? 어머, 없어졌네? 에이씨. 시간만 버렸다. 어, 잠깐만, 오늘 저건데? 블러드문인데? 붉은 달. 오케이, 그럼 이것까지 끝내고 가면 되나? 제가 버티는 장소를 보여드리죠. 아주 꿀같은 자리가 하나 있답니다. 뭐 말도 하나가 있네? 와우. 어? 아주 좋아. 망치는 오 등급짜리네. 베어버리고 집에 가서 바꿔야지. 뒤에 사슴이 하나가 있어. 사슴인지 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나가 있네. 그대로 컷! 귀찮게 할 것 같으니까 미리 자르고. 하나, 둘, 셋, 셋, 넷. 알았지? 아, 그렇지? 아, 그렇지? 뭐 이거나 저거나 똑같은 것 같은데? 됐다. 절발. 우리 집까지 거리가 한 이제 일 킬로미터 좀 넘게 남았겠지? 거의 다 왔다. <clears throat> 아니면 이거를 다음 시간에 그냥 할까? 눈이 너무 빡빡한데? 갔을 때 시간을 보고. 여기도 질산염이 있네?
안 찾으면 잘 보인다니까? 찾으려고 하면 겁나게 안 보이는데 안 찾으면 잘 보여. 어, 여기 우리 집인데? 다 왔다. Welcome my home. 아, 책. 어, 어 뭐야 이거? 배운 거네? 배운 건데 사... 무슨 소리야? 배운 건데 사용하면은 의미가 없겠죠? 등급이 더 올라가나? <clears throat> Oh yes. Oh yes. 아, 진짜 책이 많이 나오네? Oh yes. 엄청 많이 나오네? 저 짜잔 소리가 배웠는데 그 계속 보니까 나나 보다. 우리 집 어디야? 아, 나무에 가려가지고 안 보였네? 저기구나. 아, 다 좋은데 배운 게 너무 많이 뜬다. <clears throat> 소유권 블럭이 뭐예요? 소유권 블럭? 아, 아, 저 그거다. 저 뭐냐? 그 여기 어디 있을 건데? 어디 있지? 아, 이거 이건가요? 이게 아마 맞을 건데? 아, 오케이 오케이. 설치했네. 돈 빼고 이것도 빼고 저 망치는 바꿔주면 되고요. 아이고. 요거랑 요거 요거. <clears throat> 오토바이 있는 것도 다 빼야 되는데. 탄약, 무기, 가죽, 기름, 점토, 돌, 섬유, 오일 한번 챙겨오고. 저 내 오토바이, 아 저기 있구나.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, 설마 다, 아, 한 번 더 갔다 와야지. 어쩔 수 없네. 아, 블럭에 옵션이 있어요? 경계선 보이기 옵션? 이 누르면 뜨나? 활성화 된 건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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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<laughs> 저, 저 이거 어떻게 만들어? 저, 저, 저 이름이 뭐지? 어, 저, 저, 조져, 조졌다. 어어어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 어, 금방 만들어지네요. 진짜 다행이다. 저도 제가 갈 줄은 몰랐어요. 저게 <laughs> 갈리는 건 줄은 몰랐네. 그냥 확인하려고 한 건데. 버리고 지금쯤이면 됐겠지? 오케이, 샷건도 빼고. 아, 설치하고 집 주변을. 그러면 유리, 붕대, 유카.
경계선 보이기. 아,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뜬다 뜬다. 초록색으로 뜨네. 오케이 오케이. 점점 많은 걸 익혀가네. 고인물로 가는 길이 활짝 열리나? 시멘트, 유리, 천 밑에 가서 더 들고 오고. 아, 좀비 안 나와요? 아, 지어두고 하면 좀비가 안 나온다. 그러면은 잘했네. 좀비가 안 나오는데 좀비가 쳐들어오긴 하는 거구나. 기왕이면 못 쳐들어오게 해주지. <laughs> 귀찮은데. 별것도 아닌 것들이 말이야. 계속 건들러 와. 이거랑 낚시찌가 어디 있었지? 아, 여기다.